안녕하세요. 정원주택 이주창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인천시 서구 석남동에 위치한 한개동 5층 16세대의 신축빌라입니다. 7호선과 인천 지하철 2호선 석남역을 도보 3분 거리에 이용 가능한 초역세권 신축빌라입니다. 석남역은 현재 7호선 시작역으로 출퇴근 시간에도 편하게 앉아서 지하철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강남까지 1시간 내외면 도착 가능하기에 편하게 앉아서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면서 넷플릭스와 유튜브를 보면서 가신다면 지루하지 않게 기분 좋게 출퇴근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안내해드리고 있는 호수는 방 3개와 화장실 2개, 발코니 1개, 테라스 구조입니다. 거실 앞에 넓은 테라스가 있어 활용하시기에도 좋고 테라스에서 좋은 분들과 삼겹살에 소주 한잔, 와인과 맛있는 음식, 분위기있게 커피를 드시기에도 좋습니다. 공기순환 전열 교환기를 기본 설치하였고 외벽은 화강석과 라임스톤으로 시공하여 화재에도 안전한 신축 빌라입니다. 쓸데없는 옵션을 포함하지 않고 분양가를 저렴하게 책정한 착한 가격의 신축 빌라입니다. 주차는 자주식으로 100% 가능합니다. 실입주금은 담보만으로 2천만원 정도로 입주가 가능합니다. 담보대출과 비슷한 금리로 추가 신용대출도 가능하며 추가 신용대출까지 받는다면 1천만원 무입주금으로도 입주가 가능한 매물입니다. 현재 정원주택 이벤트 진행 중으로 계약자 전원에게 이사비 지원과 입주 청소를 무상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에 올리지 못한 매물들이 많습니다. 다양한 매물들을 확보해 놓았으니 연락 주시면 찾으시는 지역의 다른 매물들과 같이 비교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주말 공휴일에도 정상 근무 중이며 상담은 언제든 환영합니다. 허위 매물 과장 광고에 속지 마세요. 신축 분양의 경우 고객님께 어떠한 수수료도 받지 않습니다. 지식인에서 이주창 팀장을 검색하세요. 신축 분양에 대한 궁금증이 해소됩니다. 믿을 수 있는 공인중개사와 계약하셔야 안전한 입주가 가능합니다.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